안녕하십니까, 낚시를 사랑하시는 여러분, Spark Fishing입니다. 오늘 저녁에도 어, 장어를 잡으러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 보시면 알겠는데 지금 어, 꽤나 춥습니다. 아, 이제 <clears throat> 저녁이 되면 거의 이제 영하권의 어, 날씨가 나오고요. 오늘은 아, 저번에 제가 장어를 왕창 잡았던 그런 장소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어, 이제 닭간을 사용해 봤고 어, 그리고 이제 소간이 어, 먹히냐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갖고 한번 제가 소간을 써서 장어를 낚이나 한번 봐보겠습니다. 오늘 쓰는 미끼 미국산, 어, 미국산 소간. 여기 써있죠. Beef liver, chicken, chicken이 아니고 어, 소 간이란 말입니다. 오늘 어, 쓰는 통발은 똑같아요. 저번에 사용하던 그 통발, 어, 요거 달아갖고 아, 멀리 한번 투척해 보겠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아마도 이제 시기가 조금 이제 추워지고 이제 어, 겨울이 다가오시니까 장어 잡기가 조금 더 힘들 거예요. 근데 한번 어, 잡히나 여기다 미끼 넣어놓고 던져보고 아, 내일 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내일 다시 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하하, 지금 아, 다시 도착했습니다. 어제 저녁에 어, 소간을 써갖고 통발을 던져놨습니다. 지금 뭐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꽤나 묵직한데 <laughs> 이상하게 아무것도 없네요. <laughs> 소간은 분명히 들어있습니다 여기. 하지만 어, 장어가 한 마리도 없어요. 소간에 있는데 장어 한 마리 없어요. 아, 지금 약간 어, 실망스러운 결과인데요. 아, 장어가 한 마리도 들어있지 않았습니다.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미끼 탓은 아닌 것 같은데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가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정확히는. 하지만 어, 미끼 탓은 아닌 것 같아요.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